안녕하세요. 저희가 코로나로 이렇게 교대 출근을 하고 있는데 오늘은 제가 일찍 출근하는 날이라서 이렇게 카메라를 켜봤습니다. 출근해서 먼저 컴퓨터를 켤 거예요. 이렇게 컴퓨터를 켜고 여기가 제 자리입니다. 그리고 공청기를 하나씩 틀어주고요. 이렇게 하나 더 있어요. 뭔가 지금 시간이 9시인데 이제 출근 시간대 피하려고 9시 반까지 다른 분들은 출근하시거든요. 네, 이렇게 당직을 한 명씩 둬가지고 혹시 사무실에 전화가 올 수도 있으니까 이쪽 창문도 열어줍니다. 저희 회사 화분들이에요. 다육이들인데 엄청 많이 자랐죠? <laughs> 제 자리에 앉았습니다. 제 책상을 소개를 시켜드리고 싶은데 왠지 소개시켜드리는 동안 다른 분은 출근할 것 같단 말이죠. 약간 제가 지금 메이크업을 정말 조금만 한 상태인데 요즘 마스크 끼고 출근하잖아요. 그러니까 또 코로나 메이크업이 유행이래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컨실러 바르고, 왜냐면 그래도 밥 먹을 때는 마스크를 빼는 너무 쌩얼이면은 민망하니까 이렇게 컨실러 바르고 눈 보이니까 아이섀도우 바르고, 네, 티가 나나요? 그냥 이렇게 마스크를 했을 때 약간 화장을 한 느낌은 들지만 여기는 촉촉하니까? 근데 <laughs> 별로 화장이 없으니까 거의 안 묻습니다. 제 자리 보여드릴게요. 살짝. 자리의 전체 view는 이렇게 생겼고요.
뭔가 좀 더러운 것 같지만 질서가 있어요. 일단 얘가 모니터, 지금 아울로 키는 중이고요. 얘네들은 제 앞에 있는 피규어 3종 세트인데 이제 얘는 처음에 제가 취업했을 때 지금 현 남편 구남친 그분이 앞에 책상 앞에 두라고 준 거고, 얘는 이제 제가 쓰는 머그잔이 있는데 머그잔에 같이 들어있던 아이 산타예요. 이것도 선물 받은 거고, 얘는 친구가 준 스파이더맨인데 쟤는 얘가 그냥 피규어인 줄 알았거든요. 근데 머리를 열면 짠! USB더라고요. 근데 얘가 홍콩인가? 거기서 사온 애라는데 보시다시피 삐뚤어져 있잖아요. 가짜 USB였던 거예요. 홍콩 가짜 USB. 그래서 그냥 앞에 피규어로 두고 있습니다. 좀 이따 꽂을게요. 그리고 여기는 제가 일하면서 쓰는 립 제품이랑 인공 눈물이랑 이렇게 손세정제랑 있는데, 일단 생로랑 립글로즈가 하나 있고, 얘는 여배우 인공눈물이라고 해가지고서 신혼여행 때 사왔던 애예요. 근데 파란색이라 가지고서 되게 촉촉하긴 한데 눈에 넣으면 파란 눈물이 흐릅니다. 그리고 얘는 빨간색 포켓몬 틴트. 이건 귀여워서 샀어요. 피카츄. 그리고 얘는 이제 인터넷에서 산 니치 향수라고 하는데 그 산타마리아 노벨라를 카피해가지고 만든 향수거든요. 향이 괜찮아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손세정제. 네이처 리퍼블릭에서 2+2로 팔길래 샀습니다. 이쪽은 저의 영양제와 미스트 칸이고요. 이거는 최근에 산 영양제인데 젤리거든요. 네, hair, skin, nails, gummies. 아이허브에서 샀고, 이렇게 열면은 이렇게 생겼어요. 이거 하루에 2개씩 먹으면 좋다고 하더라고요. 네, 맛있어요, 일단. 그리고 얘는 MCT 오일. 얘는 이제 코코넛 오일인데 방탄커피 되게 유행했었잖아요. 근데 이게 방탄커피에 들어간 오일이래요. 그래서 저는 워낙 커피 많이 먹으니까 이거를 커피에다가 10ml 정도 넣어서 먹으면 좋다고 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서 같이 넣어 먹고 있습니다. 조금 지방분해 효과가 있지 않을까요?
그리고 이거는 이번에 인터넷에서 펀딩 같은 형식으로 해가지고 산 치약인데 900원에 배송비만 내고 샀어요. 10명이 모이면 이게 900원이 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서 그냥 혹시나 될까 해가지고 했는데 됐어. 10명이 모였어요. 그래가지고 받은 치약이고요. 이게 바닐라 블랙티 향이 난대요. 아직 쓰던 치약을 다 안 써가지고 지금 이걸 쓰고 있는데 이거를 다 쓰면은 이걸로 넘어가 볼 생각입니다. 그리고 커피. 제 커피 많이 먹는다고 했는데 기존에 먹던 걸 다 먹었어요. 그래서 이렇게 드립백을 지금 사무실에 여러 개 가져다 놨는데 카누 먹는 것도 좋은데 카누 되게 좋아요. 그런 커피 좋아하는데 드립백은 뭔가 출근했는데 그런 거 있잖아요. 나만의 작은 사치 이렇게 물 쭉 내리면서 <laughs> 하면은 뭔가 힐링이 되더라고요. 그리고 이거는 티톡티톡이라는 차예요. 이게 호박파차인데 이것도 여우티라고 해가지고서 제가 SNS 광고에 굉장히 잘 넘어가거든요. 엄청 홍보를 하는 거예요. 진짜 붓기티라고 붓기 빠진다고 해가지고 하나 사봤는데 효과가 있는 것 같아요. 그냥 기분 탓일 수도 있는데 있습니다. 아마도? <laughs> 그래서 저는 지금 한 통 다 먹고 있어요. 얼마 안 남았죠? 이렇게 저의 책상 소개를 해봤는데 혹시 그 밖에 궁금한 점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그럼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세요. 안녕.
You took my love. You took my love. You took my love.